일본 프로 선수 실사용 글러브 한번 보여드릴게요. 글러브가 굉장히 파닥파닥거리고 손바닥을 굉장히 많이 쓰는 타입으로 길들여서 글러브가 검지를 눌러주는 대로 손바닥이 튀어나오고, 그래서 중지, 검지, 약지까지 잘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길이 들었고요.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이거는 이제 무령부 형태로 길들이기를 진행받아서 사용한 글러브의 느낌이 굉장히 강한 글러브예요. 2013년 4월 글러브고요. 선수 글러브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선수들별로 사용하는 글러브의 형태가 굉장히 많이 달라요. 이거는 마스이 글러브죠. 프로페셔널 엔막 요시노부 선수 글러브네요. 손등은 전부 다 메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가볍고 조작성이 굉장히 좋은 특징을 갖고 있고 가죽이 굉장히 얇아요. 하야토 선수 글러브 미즈노 프로페셔널 2012년 10월 사용 모델이고요. 글러브가 심은 되게 탄탄한 느낌이 남아있는데 길이 굉장히 잘 들었네요. 그렇지만 이렇게 배꼽은 다 나오죠. 지금 영상으로 어느 정도 표현될지 모르겠는데 가죽이 어떤 찰짐이 남아있고 탄탄함이 남아있으면서 손바닥은 굉장히 많이 무너져 있는데 뭐 이런 거는 자연스러운 주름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많은 한국의 유저분들은 이제 이렇게 하면 뭐 배꼽이 나왔다라고 싫어하시는데, 실제로 프로 선수들 글러브를 보면, 프로 선수뿐만 아니라 많은 선수들이 사용하는 글러브를 보면 이렇게 자기 손에 자연스러운 주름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고요. 굉장히 파닥파닥거리게끔 길들이기를 진행해서 사용하고 있네요. 이치로 글러브도 마찬가지고요. 이치로 글러브 검정이 아니라 약간 검정과 네이비의 색깔의 사이의 컬러고 크레스타이드 슈프림 엘리트로 제작이 되었고요. 색깔 굉장히 이쁘죠. 제방끈이 빠져있고 포 프로페셔널 모델이 요거는 이제 국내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스타일의 글러브인 것 같아요. 요런 타입으로 한번 오더를 내봐야 되겠네요. 사이즈도 굉장히 여유 있는 사이즈고 손가락은 둘 하나 하나 끼게끔 길이 들어져 있어요.